저희가 드디어 독립을 합니다. 기존 바닥 철거부터 시작해서 집들이까지 간략하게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
자, 저희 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초라하지만 걸레받이 철거, 바닥 철거도 다 저희가 할 거고 페인트도 다 저희가 할 겁니다. 두고 보세요.
이렇게 순탄하게 흘러가는 듯 했지만 바닥 철거를 이틀 정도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일이 엄청 바빠지는 바람에 저녁 6시에 퇴근하고 바닥 가고 다음날도 또 다음날도 이렇게 하다 보니 철거가 무려 5일이 걸렸고 페인트 칠하는 영상은 카메라에 담지도 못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공정인 전기 작업은 형의 친구 승재 형이 도와줬습니다.
너 혹시 카메라 울렁증 같은 거 있냐?
그런 거 없지. 연예인인데.
뭐냐 위에?
짐이 무려 두 트럭이나 나왔는데요. 체력으로는 자신 있는 저희였지만 집이 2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.
다들 잡아야 확실히 알죠? <laughs>
침대랑 소파가 다 오고 난 뒤 집들이를 하는데 정말 집이 넓긴 넓구나 싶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큰형의 소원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
야, 너 나와.
내가 대표로 빌게. 우리 형 마음의 소리 크니까 잘 들어요. 나는 거짓말은 안 해. 제발 여기서 내가 제일 잘 되게 해주세요.
내 진짜 영상. 나 진짜 영상.